안녕하세요. yakanda 방송 김민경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제 약국인데 좀 이따가 이제 약국이 끝나고 나서 방송 녹화를 하고 저희 친구하고 소주 한잔 할 텐데, 어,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술약을 먹고 술을 같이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
Future is yours. Go. Yeah, I was building on the lecture. Verses coming daily under pressure. It's one art, one shot, now the future is yours. Go.
오늘은 다 휴가 간 것 같습니다. 이제 녹화를 하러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약을 먹고. 자, 지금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십 분이에요. 오늘 복용할 약은 총 세 가지예요. 자, 리디판이라는 약, 가네스 알파, 헤파멜즈산입니다. 아시겠지만 술약으로, 술 해독제로 드시려면 술 먹을 때 드시는 것보다 술 먹기 전에 드시는 게 효과가 좀 더 좋습니다. 술 먹는 동안에 하나를 더 먹긴 할 텐데 그때는 술 먹으면서 그때 보여드릴게요. 평활근을 관장하는 게 자율신경이라는 건 저번 시간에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춰주는 게 이기제라고 했단 말이야. 그럼 자, 이제 방송 녹화 끝나고 맛있는 곱창집으로 가고 있어요.
그래 봐.
소주가 오면 식어야 돼. 오, 되고 있는 거네. 간만이다, 간만. 아이고. 오케이. 반찬은 뭡니까? 술 드실 때 팁이 있어요. 아까처럼 술약을 먼저 드시고 나서 안주가 나오기 전에 항상 소주 한 병을 거의 먹기 때문에 물을 꼭 드시고, 여기처럼 기본 안주가 나오는데 음식을 좀 충실하게 드시면 좋아요. 그럼 훨씬 덜 취합니다. 음. 예, 감사합니다. 음, 음, 이거는 또 먹는 순서가 있지. 곱창이 황금비. 곱창 두 개, 대창 하나, 막창 하나. 황금비. 소주를 불러요. 감사합니다.
이거 손, 손만 나온 거 찍어.
이거 먹어야지. 음.
됐다.
음. 맛있어. 감사합니다.
새거 왔어, 새거 왔어. 자, 보고 됐어. 세 병, 세 병 더. 하나, 둘, 세 번째.
네 병째.
금방 마감해서 네 병 먹고 이 차, 이 차.
응. 오케이.
뭐냐? 야야야, 찍지 말고 빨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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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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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지 마.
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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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집어서 놔. 야, 오, 어,
우와, 몰라.
그래서 그 고등동물과 하등동물의 차이가 단백질의 합성의 차이래.
응.
신나게 술 먹기 씨발 제일 잘 되는데 빨리 흡수돼야 되잖아. 그래서 하등동물, 즉 조개나 아니면 젓갈,
응. 젓, 젓, 발, 발음 조심해서. <laughs> 젓갈.
젓갈, 그리고 장류, 청국장, 된장.
장류.
야, 술 먹고 된장국 먹잖아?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야, 속 조개 놓고 된장국.
최고, 최고, 최고.
아, 어, 야, 먹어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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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
어, 이제 먹어야지. 또 이거?
우리 띠리띠리띠.
음, 뭐, 이거 먹게 육 번 먹고.
다른 애들 있었잖아.
이거.
응. 알리알 아스파르테이트, 엘 오르차, 아우.
그리고
아미노산 두 개.
대신 이게 깜빡. 근데 요즘 좋은 거 틀이 진짜 그리고 아예
야, 열한 시 반까지냐?
그거 먹어서 그래. <laughs> 김치국수도 돼. 김치국수 그걸로 <clears throat>
이 차가요.
계란말이? 불고기?
아, 야, 아니, 우리 양고기 먹어야지.
그렇지 않으면 그렇죠.
별로 없어.
진짜? 진짜 다 먹어.
아, 그냥. 오, 진짜 맛있다, 진짜 맛있다.
어느 정도에서 맛은 낼 수 있으니까 이 정도만 하고. 근데 사람들이 와서 쳐다보면 가.
왜 졸지 마.
야, 찍어 있다. 가자. 야,
시간 시간 시간. 집에 갈 시간.
아, 어제 친구하고 술을 잘 먹고 잘 출근을 했습니다. 지금 몇 시냐면, 음, 이렇게 해서 잘 출근을 했습니다. 그리고 출근을 하고 나면, 음, 요걸 더 먹어야 돼요. 아침에 다시 이걸 드시면, 어, 오늘 하루도 잘 보낼 수 있습니다. 이거 하나, 이거네.